고급진 생활 영어 만들어 쓰는 꼼수 영어 꼼수 시간입니다. 오늘 알아볼 고급진 생활 영어는 슝 내가 있잖아. 이거 어떤 유형으로 쓰세요? 내가 있잖아. 예, 그 데이트할 때 남자분들이 이제 허세 부릴 때 이런 말 정말 많이 쓰죠. 야 오빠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 이런 말 많이 쓰지 그죠? 뭐 여자친구가 라면을 끓여주겠대. 그러면 왜 손에 물을 묻히고 그래? 오빠가 있잖아. 이런 걸아 내가 그여줄게 내가. 배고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결혼하면 바뀌어요. 결혼하면 이렇게 소파에 벌렁 틀어놓고 있으면서 여보 나 배고파 라면 끓여줘 이렇게 된 거죠. 예. 그 청양고추는 반만 썰어줘. 다 넣지 말고 매우니까 그 노란자 그 터뜨리지 말고 노란자 살려줘. 노란자 살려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리고 뭐 벌레 잡아줘 그러면 그 여자분들 그 벌레 보면 기가 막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뭐 데이트할 때는 뭐, 내가 어디야 어디 있어 벌레 어디 있어 이렇게 되는데 결혼하면 저도 안보요 여보, 벌레. 그러면 웬만한 벌레는 너 보면 도망간다. 이런, 이런 뉘앙스로 말을 하죠 저 바뀌어요. 네. 근데 내가 있잖아, 이런 표현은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죠. 영어도 똑같은 뉘앙스로 써요. 네, 영어도 똑같이 이런 말을 씁니다. 네, 선크림 발라야 됩니다. 네, 딱그 모델 사진처럼 딱 여기만 발라지죠. 그죠. 저도 팔이 굵어가지고 뒤로 안 넘어가요. 팔이 이렇게 뻣뻣해가지고 뒤로 안 넘어가. 누가 발라줘야 돼요. 그내 몸에 발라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처리를 못해. 그럼 누가 해줘야 되잖아요. 그 표현이 I have your back. 아니면 I have got your back. 이렇게 도 많이 씁니다. 아니면 have를 아예 날려버리고 그냥 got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완전 그 구어체 표현으로 got your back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느낌, 뉘앙스 좀 오시나요? 내가 못하는 부분. 내가 어떻게 처리 못하는 걸 네가 해준다. 아니면 네가 못하는 걸 내가 해준다. 그 표현이 have got your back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감사하죠. 누가 이렇게 등 이렇게 두들겨주면. 누가 이렇게 뭔가를 해주면. 전잘때 집사람한테 등 긁어줘 그러는데 내가 못 긁으니까 등 긁어줘 그러는데. 내가 못하는 걸 해준다. 당신이 못하는 걸 내가 해준다. 그런 표현들은 have got your back. 우리말도 똑같은 표현이 있죠. 뭐 누가 뒤를 봐준다. 후원한다. 그죠? 도와준다. 뭐 후원자. 이렇게 해주는데 똑같은 표현이 have got your back. 도와줄 게 내가 있잖아. 그런 표현입니다. 남자분들은 허세 부릴 때 내가 있잖아. 그 표현이 have got your back. 이렇게 되죠. 예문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예문은 Don't worry. 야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I've got your back. 내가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이 have라는 말은, 조동사는 어 그대로 제대로 발음하는 경우는 회화에서는 거의 없어요. 거의 그 v 이렇게 I've, I have를 I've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실제 빨리 발음하면 I've도 잘안 들려요. 그냥 I've got, I've got, I've got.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없을 때도 있어요. I got, 이렇게 그냥. 날려, 아예 날려버리고 i got your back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조동사는 별로 이렇게 중요한 뜻을 전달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발음을 이렇게 살짝 약하게 하죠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ve got your back. 내가 있잖아. 내가 너 도와줄게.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표현은 I have를 날려봤어요 그러면 You know i got your back. 내가 너그 도와주는 거 알지? 내가 너 지켜주는 거 알지? Right? Right? 뒤에 한번 이렇게 Right 쳐주는 건 내가 한 말을 상대방에게 다시 확인시켜 주거나 아니면 내가 한 말이 맞지? 그렇지? 라고 되물어 볼때 이렇게 Right 한번더쳐 주면 좋습니다 어, 누가 새로운 거 같아? 부서에 누가 새로운 거 같아? 그러면 You are new here, right? 여기 새로 오셨죠? 신입이죠? Right, 그렇죠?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런데 진짜 저 사람이 신입인지 아닌지 몰라 그러면 Are you new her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모를 때는 Are you new here? 이렇게 되는데 어, 시집인 거 알아. 그런데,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되물어 봐야 되겠어. 그러면, you are new here, right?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밖에 비 온다 그럴 때도, it's raining outside, right? 밖에 비 오죠? 맞죠? 그렇죠? 이렇게 할 때, right? 한번 더 쳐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진짜로 밖에 비온지 몰라. 그러면, is it raining outsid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r i g h t 라는 뉘앙스 잘 살리면, 이것도 고급진 표현이 될수 있어요. 별거 아닌데, 어, 여러분의 영어를 조금 더 이제, 뽀대나게 만들 수 있는 게, right, 이 표현입니다. You know I got your, you know I got your back, right? 내가 너 도와줄게, 내가 있잖아, 알지? Right? 이렇게 쳐주면 돼요. 그다음에 세 번째 표현인데, Thanks for having my back. 반대로 I got your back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준다는 말인데, having my back 그러면 나를 어떻게 해주셔서 Thanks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나를 도와줘서 나를 후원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Thanks for having my back 이렇게 쓰면 됩니다. 평소에 여러분들 어떻게 썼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helping me 이렇게 쓰겠죠. Thank you for helping. Thanks for helping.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조금 더 고급지게 하면, Thanks for having my bag. Have my bag. Have got your bag. 이렇게 쓰면, 조금 더 여러분 영어를 이렇게 살릴 수 있어요. 예, 조금 더 뽀대를, 뽀댈, 뽀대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So, thanks for having my bag. 이렇게 쓰면 되겠죠. 오늘 배웠는데, 오늘 처음 들었는데, 영어로 하려고 하니까 나오나요? 안 되죠. 한번 들었다고 내가 그대로 영어를 쓰면 뭐다 네이티브처럼 하죠. 안 돼요. 진짜 열 번, 백번 말을 해봐야 이게 입으로 나옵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합니까 일단 알고 있는데 입으로 잘안 나와. 그러면 내가 평소 알고 있는 거. 평소에 내가 잘 쓰는 표현으로 그냥 쓰면 됩니다. 어떻게 쓰면 될까요? Have got your back. 도와줄게. 내가 있잖아. 이 표현은, 어, 풀었으면 이렇게 돼요. To be ready to help, support, protect. 이렇게 되는 거죠. 키보드는 help. 도와준다. "Protect" 보호해준다, "support" 후원해준다, "도와준다", "지원해준다" 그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have got your back" 생각한다면 이 키워드만 잘 머릿속에 예, 가지고 있으면 돼요. "help", "protect", "support", "help", "protect", "support" 이세 단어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앞서 봤던 표현을 좀더 쉬운 표현으로 하고 고급진 표현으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have got your back", "don't worry", i v e got your back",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don't worry, I will help you". will이라는 말도 조동사잖아요. 그래서 회화에서는 거의 will이라고 잘안 합니다. 그냥 약하게 ill 이렇게 will 아니고 w 발음을 날려버리고 그냥 ill 이렇게 하죠. Don't worry, I'll help you. 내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되겠죠. 자, you know I got your back, right? 해브라에 right. 날려버렸어요. 예, 빨리 말하면 해브도 날려버립니다. I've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냥 날려서 그냥 I got your back 이렇게 되겠죠. 쉬운 표현으로 바꾸면 you know I'll protect you, right? protect, 뭐 protection 이런 말도 많이 쓰죠. 보호라는 말도 많이 쓰는데 많이 쓰는 말이죠, 그렇죠? You know, I'll protect you, right? 내가 너 보호해 주는 거 알지, 그렇지? 이렇게 한번 되 되물어 보는 것, 뒤에 한번 더쳐 주는 거, right? 이런 좀더 이제 멋진 표현이 되죠. Thanks for having my bag. 아, 이건 정말 여러분들 좀 써봤으면 좋겠어요. 네, helping me 이런 말 말고, 뭐 Thank you for helping me 이렇게 말, 이런 표현 말고. Thanks for having my back. 이 표현을 꼭 한번 써보길 바랍니다. 근데 막상 쓰려니까 잘안 나와. 그러면 Thanks for supporting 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Support. 도와주다, 후원주다 에서 Supporting me. 뭐 후원자들, 서포터 많이 쓰죠. 무슨 무슨 이제 팬들, 그 프로야구나 축구팀의 팬들 이제 서포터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Support. R 발음 같이 제대로 해서 Support. Supporting me. 이 T 발음도 약하게 하면 Supporting me. 이렇게 되겠죠. Supporting. T를 약하게 날려버리면, thanks for supporting me 이렇게 되겠죠. 자, have got your back. 내가 있잖아, 도와줄게. 허세 리는 말. <laughs> 어, 진짜로 할 수도 있죠. 허세가 아닐 수도 있죠. 예, 죄송합니다. 허세가 아닐 수도 있고 허세가 있을 수도 있고, have got your back 이 표현은 핵심이 to be ready to help, protect, support. 요거라는 거, 요거 잘 알아두고. 연습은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분 나올 때까지. 음, 그리고 혹시나 써먹으려고 했는데 상황이 돼서 이상하게딱 써먹게 되겠어. Have got your back. 써먹으려는데 생각이 안 나. 아니면 입에 잘안 나와. 그러면 help, protect, support 이 단어로 쓰면 됩니다. 쉽게 그냥 넘어가면 또 아쉽죠. 꼼수 팁 하나 하고 넘어갈까요? 오늘의 꼼수 팁은 right. 맞지, 그렇지. 아 이거 정말 양념으로 쓰기 정말 좋은 편이에요. 뭐 어렵지도 않고 단어가 뭐 복잡하지도 않고 그냥 뒤에다가 내가 하고 싶은 말 뒤에다가 right. 어 뒤에 즉 끝을 살짝, 이렇게, 살짝 튕겨서 올려주는 거. Right. 이렇게 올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Right. 이건 맞, 아 라는 말이고. Right. 그러면 맞지. 그렇지. 이렇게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She is married. 걔 결혼했어. 품절려야. <laughs> 그런 말도 쓰죠. 품절려야. Right. 맞지. 이렇게 된 거죠. 그분 결혼하셨죠. 맞죠. 이렇게 된 거죠. 자, 부정으로 물어볼 땐좀 조심해야 된대요. You don't love me. 너나 no, 사랑 안하지? Right. 그렇지. 그러면 right라고 해버리면 네가 한 말이 맞아, 나 사랑 안 해가 되는데 야, 무슨 소리야? 사랑해, 왜 그래? 이러면 yes, I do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어, 상대방이 하는 말에 맞춰서 그렇다, 아니다를 말을 해야 되는데 영어는 전혀 신경 안 써요 그냥 내가 하는 말이 그렇다라고 하면 yes 아니다라고 하면 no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복잡한 게 해결이 돼요 You don't love me, you n know, 나 사랑 안 하지 그러면 yes, I do 그러면 어 oh, 사랑 안 해라고 했는데 그래 라고 하면 사랑 안 한다는 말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예, 영어는 그거 안 그럽니다. 영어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만 신경 쓰면 돼요. 그래서 사랑해 라고 하면 죽어도 난 사랑하는 거야. 그러면 Yes, I do. 미안하지만 사랑 안 한다 라고 하면 No, I don't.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right는 우리말처럼 네가 한 말이 맞다는 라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You don't love me, right? 그러면 Right. 사랑 안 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깨지지 않은 얘기인가? <laughs> 그렇게 되겠죠. 자, 오늘 표현. 내가 있잖아. I've got your back. I've got your back. 또는 이제 uh, I have를 have를 아예 날려버리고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have를 살리면 I've got your back 되는 거죠. 내가 있잖아. 생각나면 쓰면 되는데 고급진 표현 쓰면 되는데 생각이 안 나면 I'll help you. I'll support you. I'll protect you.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영 사전으로 조금 더 고급진 표현 한번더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캠브리지 사전에서. 어, I've got your bag. 이걸 한번 찾아볼텐데요. 사전, 영영 사전마다 찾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무슨 얘기냐면, have got your bag. 이렇게 치면 안 나오죠. 그런데 여기다가, as piece. 이렇게 하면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전마다 표기하는 방법이 좀 다른데, 어떤 데는 your이라고 쓰기도 하고, 어떤 데는 somebody. 이게 소유격이잖아요 그래서 you r 이라는 말 대신 somebody's somebody's인데 somebody도 줄여서 그냥 sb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캠브리 사전을 이렇게 줄여서 씁니다 캠브리 사전을 찾을 때는 you 어, r 이라는 말 대신 somebody's 이렇게 찾습니다 예, TV였습니다 자, have got your bag. 가스는 이제 없애도 된다고 이제 갈로를 쳐둔 거예요. 있어도 된다, 없애도 된다라는 말인데 실제로는 말을 할 때는 have가 날아가 오는 경우가 많아요. got보다는 got 살리고 I got your bag 이렇게 살리고 have를 날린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문법적으로 따지면 got 이게 날아가야 돼요. 자 찾아, 찾아보니까 mainly U.S. informal 되어 있어요. mainly 주로 미국에서 어, 쓰는 말이고 informal 격식을 갖춘 갖추, 말은 아니다라는 말이죠. 정의를 보면, 어, 뜻을 보면 To be ready to protect or defend. 뭐, 디, 우리 디펜스한다, 보호한다, 방어한다 라는 말 쓰잖아요. 누구를 보호해준다 라는 말, defense 되 있고요. 예문을 보니까 똑같죠, 저랑. Don't worry, I've got your back. 이게 다예요. <laughs> 너무 너무 간단하죠. 뭔가 이제 새로운 거 하나 소개를 좀해 드릴게요. 위에 보면 감독영어TV라고 이제 로그인이 되 있잖아요. 아, 이 로그인 기능에서 뭐가 생겼어요. 단어장 기능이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노란색 플러스 버튼이 있죠. 이게 없었어요. 근데 오늘 들어가 보니까 진짜 오늘 이 기능이 생겨가지고 뭐, 자, 한번 써봐라. 이렇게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팝업창이 뜨더라고요. 한번 해봤어요. 예, 이거 보면, My Word List. 내 단어장이 생긴 거죠. 그죠? 그 다음에 Have Got Your Bag. 이게 추가된다는 거고, 영어 꼼스라는 제가 단어장을 만들어놨습니다. 여기다가 몇 개를 제가 찾아서 넣어봤어요. so this meaning 이 뜻은 is already in your word list 이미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한번 가볼까요? 제가 몇 개를 이렇게 던져 놨거든요. 이렇게 word list 보면 영어 꼼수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제가 찾은 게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예요. tune out 나왔고 wasted 방송했던 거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요. 또 재밌는 게 어떤 거냐면 이거 말고도 음 단어장 기능, 뭐 테스트 기능도 있고 또 뭐가 있냐면 아 어, 여기 캠브리지 사전 자체에서 주는 리스트가 있어요. Words about COVID-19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단어가 2 0 개가 들어가 있어요. 뭐, u r b a n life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오 뭐, 나름 예, 이 사람들 신경 쓴것 같아요. 이제 예, 돈 벌려고 이제 신경 쓴것 같아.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 명사로 나오고, 그다음에 epidemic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쓰죠. epidemic 뭐 영어 뉴스를 찾아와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COVID-19 찾으면 정말 어이. 이 단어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Epidemic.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다팬 Pandemic 이런 말도 나오고요. 이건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보는 겁니다. A disease that can spread from animals to humans. 동물한테서 사람으로 전염되는 그 병이 있대요. Zoonosis라고 하는데, 찾아볼까요? Zoonosis. Zoonosis 맞네요. zoo라는 말이 있고, n o s i s 있네요. This is that can spread from animals to human 나오는데 이런 재밌는 단어 리, 리스트도 이제 캠브리지에서 제공해 줍니다. 네, 저한테 이제 그 사전 써도 된다고 메일을 주셔가지고 제가 공부를 해주는 거예요. <laughs> 캠브리 사전. 오늘 단어 너무 쉬웠죠, 그죠 네, 그거 보고 또 쉬우니까 캠브리 사전에서 제공해 주는 단어 리스트 도 한번 찾아가 보시고 공부 이렇게 할 거리가 많아졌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